맑고 깨끗한 농법으로 생명을 기르는 농민이 있습니다. 쌈채소 유기농 재배로 경쟁력을 키우고 있는 전남 유기농 명인 2호 김상식 씨를 소개합니다. 함께 보시죠. 풋풋한 쌈채소 수확이 한창입니다. 상추를 비롯해 여러 가지 채소가 수확되고 있습니다. 이곳 주인은 전라남도 유기농 명인 2호 김상식 씨. 3헥타르의 케일 등의 채소를 재배해 억대 소득을 올리고 있습니다. 높은 소득을 올리는 비결은 유기농업에 있습니다. 김상식 씨는 케일로 유기농 인증을 받는 등 친환경 농법만 고집합니다.
그래서 생산자들이 좋은 유기농 재료 가지고 생산해서 또 우리 국민들이 건강해지게끔.
천연 농자재를 개발해 사용하고 녹비작물과 토착 미생물로 땅심을 높였습니다. 당귀, 계피, 흑설탕을 이용한 한방 영양제를 쓰고 병해충은 베이킹파우더, 열소독, 쑥 국화 추출물로 막아냅니다. 잡초 또한 제초제 대신 비닐과 부직포로 해결합니다. 깨끗하게 키운 쌈채소는 풀무원, 한살림 등 친환경 농산물 매장에 일반 채소보다 2.5배 높은 가격에 판매됩니다.
드시는 고객층들이 대부분 환자분들이 많이 계세요. 건강한 채소와 건강한 농산물을 먹어줌으로써 면역성도 길러주고 건강을 계속 유지하는데 어떤 병반이 와야만이 좋은 거 먹으려고 하고 안전한 거 먹으려고 하는데 그런 생각들을 조금 바뀌어갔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바른 농사로 건강한 먹거리를 생산하는 농부의 농장에는 봄 햇살만큼이나 맑고 깨끗한 꿈이 자라고 있습니다. 생명의 땅 으뜸 전남 도정뉴스 윤진옥입니다.